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 시간적인 배경이 먼저 나오죠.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제 이제 앞으로 일주일 후면 어떤 사건이 펼쳐지냐면요. 이 십자가 사건, 예수님께서 골고다에 오르시는 사건이 펼쳐집니다. 아, 십자가 사건이 이제 얼마, 며칠 남지 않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다가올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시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셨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시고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이 베다니에서 펼쳐지는데요. 베다니가 어떤 곳입니까? 오늘의 본문의 말씀도 설명하지만 이 베다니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던 곳입니다. 예수님의 생명력이 어느 정도인지 여실히 나타났던 곳이었지요. 여전히 그날의 영광과 경이로움이 사라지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내 전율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예수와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먼 곳에서 사람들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이곳은 너무나 의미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펼쳐지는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이 도드라져 보이죠. 먼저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를 하고 계신 그 자리에 마리아가 다가오고 있죠. 이 당시 문화에서 남성들이 식사하는 자리에 한 여성이 들어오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고 쉽지도 않은 일이었다고 합니다. 자, 마리아의 등장은 다소 이례적인 행동이었죠. 마리아는 당시의 문화적인 통념과 한계와 모든 장벽을 뚫고서 그 가야만 했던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말씀 삼 절에 그 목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바로 이것이 목적이죠. 예수의 몸에 향유를 붓기 위해서 이 마리아는 용기를 내어 그 식사 자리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자, 마리아가 어떤 마음으로 이 향유를 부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그 마음으로 인해서 마리아는 눈이 멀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일 수도 있고요. 사랑의 마음일 수도 있으며 또는 예수만이 소망이라고 하는 그 마음에 사로잡혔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예수에 대한 이 특정한 마음 때문에 그 마음이 너무나 강렬하여서 마리아의 눈은 멀고 말았던 것이죠. 자, 가룟 유다가 또한 등장합니다. 가룟 유다의 말에 의하면 이 향유는 가격이 삼백 데나리온입니다. 한 사람의 하루 노동의 대가가 한 데나리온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향유의 가치는 일 년의 연봉에 달하는 가치를 지녔던 것입니다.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예수의 몸에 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이 멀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마리아의 눈에는 예수밖에 안 보입니다. 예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여인에게 예수는 전부였고요. 그래서 그녀의 모든 것을 예수를 위해서 다 뒤로 하고 버리고 있습니다. 아, 보화가 묻혀있는 밭을 발견했던 그 비유를 아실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가진 것을 다 팔죠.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고야 맙니다. 그 밭에 눈이 멀었던 겁니다. 그 밭 밖에는 보이지 않고 그 밭 외의 것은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소유하고 맙니다. 자, 마리아가 그런 모습을 보여요. 예수가 보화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위해서 그녀는 가진 것을, 가진 모든 이전의 보화를 다 버립니다.
이때 가룟 유다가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면에서 이 마리아와 대척점에 서 있는 자입니다. 마리아의 행동을 지켜보던 유다는 마음이 너무나 불편해집니다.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인데요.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자, 예, 아주 그럴듯한 일로, 말로 보입니다. 입 바른 소리죠. 그에게 이 향유는 이렇게 허비할 게 아니라 잘 팔아서, 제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야 마땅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말이 그럴 뿐이지 그의 속셈은 너무나 음탕했죠. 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이게 이 가룟 유다의 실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겉으로는 거룩을 말하고 정의를 논하지만 그 마음의 뿌리를 보면은 욕망이고 정욕입니다. 겉과 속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삶이 지속되다 보면은 이제 자신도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자신이 거짓되다는 것도 모르고 누군가를 속이고 있다는 것도 인지하지 못합니다. 매사가 속임수고 연기가 됩니다. 가룟 유다도 사실은 눈이 먼 자죠. 그런데 예수로 인해서 눈이 먼 게 아니라 자기의 탐욕에 의해서 눈이 멀었습니다. 예수만 보이는 게 아니라 예수 외의 것들만 보입니다. 예수의 장례를 위해서 향유가 부어지는 것에서 그 참된 영적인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자신의 주머니를 채울 기회가 사라졌다는 것으로 인해서 분통이 터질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에 의해서 눈이 먼 채로 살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리아도 그랬고 가룟 유다도 그랬습니다. 자기가 사랑하고 갈망하고 욕망하는 것에 의해서 눈이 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고 갈망하는 그 대상 밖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대상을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합니다. 다른 것을 버리는 데에서 기쁨을 얻기까지 합니다. 보십시오. 마리아는 예수로 인해서 눈이 멀었던 사람이고 가룟 유다는 탐심에 의해서 눈이 멀었던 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마리아가 참 부럽지 않습니까? 마리아는 곁눈질을 하며 초조해하지도 않았고요. 분주한 마음에 불안해지는 삶도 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오직 예수를 향했고요. 예수에게 집중했습니다. 삶이 정말 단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영성은 단순함을 추구합니다. 이에 반해 세상의 영은 우리의 마음을 복잡하고 분주하게 만들죠. 신앙은 오직 예수에게 집중하는 삶이고요. 무언가를 더 얻고 쌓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더 버리고 비워가는 여정입니다. 예수를 얻기 위해서 버리는 것이 참된 신앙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를 위해서 무엇을 버릴 수 있을까요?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에게 집중하는 삶, 예수 외의 것을 계속해서 버려가는 삶, 예수로 인해서 우리의 발걸음이 보다 단순해지고 쉬워지며 가벼워지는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눈이 먼 채로 살아갑니다. 마리아는 예수로 인해서 눈이 멀었고 가룟 유다는 자기의 탐심 때문에 눈이 멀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부디 오직 주로 인해서 눈이 멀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둘 다 내려놓고 주님만 추구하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가벼운 삶, 단순한 삶, 주님으로 인해서 정말 평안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진리가 충만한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진 수많은 우리의 사명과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오늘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내도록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